컨설팅을 바로 진행하신 혹시 이유가 있으신가요?
일단 저희 학교 생기부의 수준을 알고 싶었고, 제 생기부 수준이 어느 정도인지 객관적으로 판단을 하고 싶었고요.
네네.
그리고 수정할 수 있는 정말 마지막 기회라고 생각을 해서 최대한 최선을 다해보자라는 생각으로 신청한 것 같아요.
음. 음. 음, 그렇군요. 오늘 컨설팅을 통해서 제일 어, 도움이 됐던 건 어떤 건가요?
어, 그 순서가 중요한 걸 처음 알았고요.
음,
다들 키워드만 들어가기만 하면 된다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그게 아니라 순서에도 중요성이 있다는 거랑 주제가 조금 더 잘 눈에 띄게 있어야 된다.
음, 음, 음. 말씀해주신 순서가 이제 세특 순서를 말씀하신 거죠?
네. 네, 뭐 키, 그러니까 키워드가 들어가기만 하면 된다기보다는 그 키워드가 앞쪽으로 나와야 좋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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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그런 부분들을 많이 놓치긴 하죠. 음, 학생분들이.
네.
아, 그런 게 가장 좀 많이 도움이 됐구나.
네.
네, 알겠습니다. 일단은 잘 <laughs> 말씀해 주셔서 감사드리고, 늦은 시간까지 고생 많으셨고, 어, 잘 수정해서 제출하시고, 이후에도 만약에 더 같이 진행할 수 있으면 또 더 진행해보면 좋겠네요.
네.
네.
늦은 시간인데 <laughs> 무리한 요구 받아주셔서 감사합니다.
음. 아니에요, 아니에요. 이렇게 간절한데 같이 해야죠.
<laughs> 감사합니다.
네, 고생하셨습니다.